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AI 붐 속에서 왜 수많은 기업 중에서도 엔비디아가 압도적인 승자로 평가받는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일. AI 붐과 반도체의 역할. 에이아이가 발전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연산 능력입니다. 챗지피티 같은 초거대 언어 모델이 훈련되려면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초고속으로 계산해야 하죠. 이때 필요한 게 바로 GPU, 그래픽 처리 장치입니다. 씨피유가 두뇌라면 지피유는 수천 개의 코어로 동시에 연산하는 엔진입니다. AI 연산에 최적화된 구조를 가진 게 바로 지피유라는 점에서 엔비디아가 중심에 서게 된 겁니다. 이. 엔비디아의 기술적 우위. 엔비디아의 지피유는 단순히 그래픽 카드가 아닙니다. AI 학습에 필요한 CUDA라는 소프트웨어 생태계와 함께 발전해왔습니다. 예를 들어 구글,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AI 연구를 할 때 지피유만 사는 게 아니라 CUDA 기반 라이브러리와 개발 툴까지 엔비디아 생태계를 통째로 씁니다. 즉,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생태계 삼박자가 결합된 것이 엔비디아의 압도적인 경쟁력입니다. 삼. 데이터센터 시장 장악. 엔비디아의 매출 구조를 보면 과거에는 게이밍 지피유가 주력이었지만 이제는 데이터센터, 즉 AI 연산용 GPU 매출이 압도적 비중을 차지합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삼 년 이후 엔비디아의 에이치백 지피유는 전 세계 데이터센터 수요를 사실상 독점했습니다. AI 스타트업부터 아마존 AWS, MS 애저, 구글 클라우드까지 모두 엔비디아 칩을 쓰고 있죠. 이건 단순한 반도체 판매가 아니라 AI 인프라 표준을 장악한 겁니다. 사. 경쟁사가 따라오기 힘든 이유. 물론 AMD, 인텔도 지피유와 AI 반도체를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를 당장 따라잡기 어려운 이유는 생태계 격차입니다. 마치 스마트폰 초기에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가 빠르게 생태계를 확장하면서 후발주자를 따돌렸던 것처럼 엔비디아도 CUDA와 AI 최적화 툴 덕분에 사실상 표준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드웨어 성능만이 아니라 개발자들이 익숙한 플랫폼이라는 점에서 다른 기업이 대체하기 어렵습니다. 오. 엔비디아의 전략적 포지셔닝. 엔비디아는 단순히 지피유만 파는 회사가 아닙니다. AI 슈퍼컴퓨터, 네트워킹 장비, 그리고 소프트웨어 플랫폼까지 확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율주행차용 칩, 의료 AI, 로보틱스 플랫폼까지 사업 영역을 넓히며 AI 시대의 종합 인프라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육. 투자 관점에서 보는 엔비디아. 그렇다면 투자자는 엔비디아를 어떻게 봐야 할까요? 첫째, AI 붐은 단기 유행이 아니라 장기 산업 구조 변화입니다. 따라서 엔비디아의 GPU 수요는 당분간 폭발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다만 valuation 부담은 항상 고려해야 합니다. 엔비디아 주가는 이미 미래 성장을 상당 부분 반영했기 때문에 변동성이 크다는 점을 유념해야 합니다. 셋째, 장기적으로는 AI 경쟁 심화, 맞춤형 반도체 ASIC 등장 같은 변수도 있습니다. 즉, 무조건적인 낙관보다는 위험 관리와 분산 투자가 필요합니다.
칠. 마무리. 정리해보면 엔비디아가 승자인 이유는 단순히 GPU 성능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아우르는 표준을 장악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AI 붐이라는 거대한 파도 위에서 누구보다 먼저 준비했고 가장 크게 성장했습니다. 투자자는 단기적 가격 등락에 흔들리기보다는 이 회사가 장기적으로 어떤 산업 지형을 바꾸고 있는지에 주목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